지난해 역대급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잇따랐죠. 올여름 더위도 만만치 않다는 예보가 나왔는데요. 우리 지역 폭염 대책은 제대로 마련됐는지 뉴스앤이사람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김추동 관악구청 재난관리팀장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 들어봅니다.
네, 팀장님, 이번에 관악구에서 폭염 대책을 만드시게 됐는데 어, 이런 폭염 대책을 만든 이유나 어떤 배경들이 있을까요?
예, 올해 그 기상청 기상 전망도 작년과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고, 금년에는 벌써 오월부터 폭염특보가 발효되는 등 현재 그 기후 특성으로 봐 그 재난의 형태를 가지고 있어 우리 구에서는 이에 대한 다양한 방법의 폭염 대응이 필요한 상황으로 우리 구 특성을 반영하여 고시원, 지하 쪽방, 독거노인 등 폭염 취약계층을 보호하기 위해서 맞춤형 대책을 강구할 예정입니다.
네, 올해 그 종합 대책을 듣기 전에 어, 지난해 폭염이 굉장히 심했는데 피해 현황 같은 게 조사된 게 있을까요?
그 작년에 기록적인 폭염으로 열사병 열한 명, 열탈진 열두 명, 기타 고통을 호소하는 환자가 세 명, 총 스물여섯 명의 그 온열 질환자가 발생하였습니다. 그 이분들은 그 일일구나 그 가까운 그 보건소에 그 신고되어 그 적절한 그 응급처치를 받고 병원에 이송되었습니다.
네, 관악구에서 만든 올여름 폭염 대책 어떤 내용인지 자세히 설명해 주시죠.
그 폭염에 취약한 사람들이 더위를 피할 수 있도록 도서관, 구청사 등 공공시설물에 대한 야간 개방을 운영하고 어르신이 많이 이용하시는 복지관 등 다양한 시설을 활용하여 무더위 쉼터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주요 관내에 설치된 그늘막은 총 이십 개를 설치 운영하여 폭염을 대비하여 적정 장소에 설치하였고, 또한 올해에는 구민들이 많이 찾는 관악산 산책로에 쿨링포그를, 어린이 공원에는 안개분사 그늘막을 설치하여 다양한 계층의 사람들이 폭염 속 더위를 식힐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네, 말씀하신 이 무더위를 피하는 어떤 쉼터나 어, 다양한 정책들 말고도 그 밖에 여름철 안전 대책들이 있으면 소개해 주시죠.
예, 그 관내 그 건설 공사장과 여름철 가스 공급 시설, 석유 판매업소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독거 어르신, 고동불편자, 만성질환자에 대한 방문진료 등을 실시하고, 이와 함께 빈곤위기 가정을 위하여 온열질환 의료비, 냉방용품과 전기요금을 지원하는 등 종합적인 돌봄 방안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네, 끝으로 주민분들께 당부사항 있으면 말씀해 주시죠.
그 폭염특보가 발효되면 주민들께서는 야외 활동을 자제하시고 인근 지역에 있는 무더위 쉼터 등을 이용하시기 바라고, 폭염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은 구청이나 동 주민센터의 복지 플래너와 재난도우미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올해에도 우리 구에서는 폭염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